걸? 서로 못 만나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자. 여기서 마무리하면 돼. 아니 뭐 굳이 뭐 더 할 필요 있나. 이미 충분히 좋은데. 됐어. 아, 이렇게 또 아름다운 롤러코스터 또 있을까? <laughs> 청룡열차. 야, 청룡열차 무시하냐? 청룡열차 무시하냐고! 어? 꿈과 희망에 어릴 적에 진짜. 내 그거 한 번 타봤다, 야. 응? 야, 이거 너무 빠른. 어? 오씨, 야, 잠깐만. 이거 롤러코스터가 아닌데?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아, 야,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무섭다는데? 아, 무서울만 하지. 인정합니다. 야, 관람차나 타라, 그냥. 애들이 얘네가 쫄보들밖에 없어서 안 되겠다. 이거는 내가 애들을 배려해줘야겠어. 아, 왜 글로 자꾸 나가, 이게. 뭐 출발이 거기 아닌데? 돈은 많이 생겨서 좋은데? 너희들 수준에 맞는 걸 만들어줄게. 아, 이거 왜 이래? 앞대가리를 누르고 지어야 돼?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야, 그래. 조금, 조금, 조금. 아, 조금 올려준다, 씨.
이거 기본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꺾여 있는 거 이거 어떻게 저기 하지? 지형지물을 이용하라. 야, 왜 이래? 왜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내려, 내려, 내려. 왜 올라가? 어허이, 참. 사람 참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네. 내려와, 내려와. 옳지. 지형지물을 이용하란 말이야. 여기 올라갈 수 있냐, 근데 여기? 못 올라가겠지? 욕심 부리지 말자. 낮춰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충분히 갈 수 있겠지? 됐어. 얘네들 수준은 딱 이거야. 하지만 생각보다 익사이팅이 적절한데? 토 나올 뻔했어 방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비싼 값 받아도 되겠어. 좋았어. 아. 어서와요.
야심작. 미쳤다, 미쳤다. 다음 거 이거 지을 거야, 이거. 와, 이거 재밌어 보인다, 이거. 오, 개 재밌어 보이네. 얼마나 오나 볼까? 리서치도 가능한데, 어? 아, 나 뭐 하는 퀘스트 있나 본데? 퀘스트 있나? 뭐야? 비싸? 비싸, 비싸? 12, 12. 12 어때? 12, 12, 12 콜? 콜? 콜, 콜. 오케이, 콜. 아씨. 11, 11! 아, 네, 진짜. 아, 그래, 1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이제. 야, 롤러코스터 전성기 왔다. 전성기 왔다. 전성기 왔다. <gasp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이거 할아버지들이 많이 계시네. 할아버지들이 많이 계시네. 야, 11.5 하자. 어? 야, 인간적으로 이건 받아야겠다, 내가. 어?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가자, 우리. 11.5는 받아야겠어. 0.5, 0.5. 어, 너무 좋아하는데? 어? 토 한번 좀 쓸리게 해주고. 좋았어, 좋았어. 야, 줄 봐. 뭘 바로 없어져. 줄 여기 다 있는데. 난리 났는 걸, 지금. 맞다. VIP. 야, 비선 실세 루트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비선 실세 루트? 돈만 있으면 바로 1등급으로 다 올려주는 거. 어? 이 비선 실세 루트가 필요해. 뭐가 좋을까? 야, 여기서